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하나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같이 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함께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팔십팔 장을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팔십팔 장 찬송입니다. 찬송 드리시고 통성으로 은혜 받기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팔십팔 장 찬송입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형언할 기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잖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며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이 시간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 따라 주와 함께 아름다운 삶을 출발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기도하는 기도에 아버지 하나님 응답해 주시고 넉넉한 주의 사랑으로 충만케 하셔서 기쁘고 감사하고 복되게 사는 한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뜻 내 마음 내 생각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바라시고 뜻하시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생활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주께 영광 돌려드리며 사명을 다하고 복음으로 사는 귀한 날 되도록 도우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 가정 심령 심령마다 우리 한양 가족들 모두 기억해 주시고 눈동자같이 지켜 보호해 주시며 주의 능력이 오른손으로 붙잡아 어리석은 길 죄된 길 버리고 하나님의 길, 하나님이 정하신 아름다운 삶을 아버지 살아가고 축복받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임기가 불순하다가 하오니 건강 지켜 허락해 주시어서 아버지 건강하게 행복하게 아름답게 사는 한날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 마음속에 새김질하며 하늘의 삶을 아름답게 살아가는 성도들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믿음의 고백을 함께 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삼십구 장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삼십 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욥기 삼십구 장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산 염소가 새끼치는 때를 네가 아느냐? 암사슴이 새끼 낳는 것을 네가 본 적이 있느냐?
그것이 몇 달 만에 완성되는지 아느냐? 그 낳을 때를 아느냐?
그것들은 몸을 구부리고 새끼를 낳으니 그 괴로움이 지나가고
그 새끼는 방에서 밀에서 크다가 땅에 어찌 그것이 아니하리라.
누가 들나귀를 놓아 자유롭게 하였느냐? 누가 빠른 나귀에 매인 것을 풀었느냐?
내가 그를 그것의 집으로 소금땅을 그것이 속한 처소로 정하느니라.
들나귀는 성읍에서 지껄이는 소리를 배운나니 나귀 치는 사람이 지르는 소리는 그것에게 들리지 아니하며
초장 언덕으로 두루 다니며 여러 가지 푸른 풀을 찾느니라.
들소가 어찌 기꺼이 너를 위하여 일하겠으며 네 외양간에 머물겠느냐?
내가 능히 줄로 매어 들소와 일하게 하겠느냐? 그것이 어찌 골짜기에서 너를 따라 수레를 끌겠느냐?
그것이 힘이 세다고 네가 그것을 의지하겠느냐? 네 수고를 그것에게 맡기겠느냐?
그것이 네 곡식을 집으로 실어오며 네 타작마당에 곡식 모으기를 그것에게 의탁하겠느냐?
타조는 즐거이 날개를 치나 학의 깃털과 날개 같겠느냐?
그것이 알을 땅에 버려도 흙에서 더 얻게 하고
발에 깨어질 것이나 들짐승에게 밟힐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 새끼에게 모질게 대함이 지 새끼가 아닌 것처럼 하며 그 고생한 것이 소에게 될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니라.
이는 하나님이 지혜를 베풀지 아니하셨고 총명을 주지 아니함이라.
그러나 그것이 몸을 던져 뛰어갈 때에는 말과 그 위에 탄 자를 우습게 여김이니라.
말의 힘을 네가 주었느냐? 그 목에 흩날리는 갈기를 네가 입혔느냐?
내가 그것으로 메뚜기처럼 뛰게 하겠느냐? 그 위험스러운 큰 소리가 두려우며
그것이 골짜기에서 발굽질하고 힘 있음을 기뻐하며 앞으로 나아가서 군사들을 맞되
두려움을 모르고 겁내지 아니하며 칼을 뺀 자도 물러나지 아니하니
그의 머리 위에는 화살통과 빛나는 창과 투창이 번쩍이며
땅을 삼키듯이 맹렬히 성내며 나팔 소리에 머물러 서지 아니하고
나팔 소리가 날 때마다 힝힝 울며 멀리서 싸움 냄새를 맡고 지휘관들의 호령과 외치는 소리를 듣느니라.
내가 떠올라서 날개를 펴서 남쪽으로 향하는 것이 어찌 네 지혜로 말미암음이냐?
독수리가 공중에 떠서 높은 곳에 보금자리를 만드는 것이 어찌 네 명령을 따름이냐?
그것이 낭떠러지에 집을 지으며 조용한 바위 튼튼한 데에 살며
거기서 먹이를 살피나니 그 눈이 멀리 봄이며
그 새끼들도 길을 가나니 시체가 있는 독수리가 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마 지난 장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삼십팔 장에 나타나셔서 욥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을 듣고 또 오늘 삼십구 장에서 말씀하시는 내용을 들으면서 아마 우리 성도님들 마음속에 이게 뭔 소리지? 그런 생각이 아마 들으실 수 있습니다. 삼십팔 장에서는 땅과 하늘 그리고 바다 그리고 자연 현상의 경이로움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네가 여기에 무슨 영향을 주고 네가 아는 것이 있느냐 하면서 욥에게 말씀하셨고, 어, 이 삼십팔 장 끄트머리부터 어, 오늘 본문 삼십구 장에서는 동물의 세계에 대한 그 놀라움에 대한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지금 욥이 당한 상황은 그게 아닌데 왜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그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앞부분에는 사자와 까마귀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산염소와 암사슴에 대해서 말씀하고, 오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들나귀와 들소에 대해서, 또 그 십삼 절에서 삼십 절까지는 말과 조류들에 대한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들을 하시고 마지막으로 동물에 대한 말씀 이십육 절 삼십 절까지는 매와 독수리에 관한 말씀을 하시는데, 이 모든 동물들이 살고 행하고 일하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하셨다. 네가 그것에 대해서 무슨 영향을 주고 뭘 아느냐 하는 말씀입니다. 욥이 한 건 아무것도 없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삼십팔 장과 삼십구 장에서 욥이, 욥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들으시면서 아마 좀 성질이 좀 급한 분들은 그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아니, 이게 욥하고 무슨 상관이 있다고. 지금 욥은 답답하고 죽고 싶은 심정으로 어? 하나님을 만나겠다고 그랬는데 이게 왜 이런 얘기를 하시는지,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그러면서 좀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욥이 천문학이나 해양학, 동물학을 배우는 학생도 아니고, 욥은 하루아침에 모든 재산을 잃어버리고 한순간에 자녀들을 가슴에 묻고 온몸을 뒤덮은 악성 종기로 고통 가운데 있으면서 게다가 세 친구들과 엘리후로부터 온갖 정죄와 손가락질을 다 받았고, 그런 사람에게 하늘의 별과 땅에 관한 이야기, 바다에 관한 이야기, 자연현상에 관한 이야기, 또 동물들에 대한 이야기는 생뚱맞게 여겨질 수 있는 거거든요. 우리 같으면 욥아, 그동안 힘들었지. 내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를 도와줄 거야. 내가 너를 보살펴 줄 거야. 이제 앞으로 내가 책임질게. 그런 말씀을 하셔야 되지 않냐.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런 생뚱맞은 말씀을 들으면서 도대체 욥기가 지금 여기서 우리에게 말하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께서 욥이 알지 못하는 이 삼라만상, 우주, 하늘과 땅, 그리고 동물들의 모든 이 삶을 일일이 간섭하시고 하나하나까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욥을 그냥 두시겠느냐, 책임지시지 않겠느냐 하는 것을 분명하게 하시는 것이라. 예수님께서 공중의 새를 보라 하시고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해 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먹이고 입히고 키우시지 않느냐 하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에 보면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천지 만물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그 속에 욥은 당연히 포함되어 있고, 그 욥을 눈여겨보신 하나님이 결코 욥을 소홀히 대하시지 않는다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깨닫는 게 있죠. 우리가 욥처럼 하나님 안 계신 것처럼, 살아계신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는 것처럼, 내 말을 들으시지 않는 것처럼 답답하게 생각하고 자기가 처한 상황과 형편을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우리에게 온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를 그냥 두시는 분이 아니라 책임지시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 그걸 모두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 말씀 가운데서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욥이 진정으로 회복하고 자신이 궁금해하고 힘들어하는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자신만 너무 보는 것이 아니라 뚝 떨어져서 멀리서 객관적으로 자신의 상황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면 나 생각만 하지 다른 사람 생각을 안 하거든요. 조금 떨어져서 생각하면 그걸 바로 볼 수 있는 눈이 생기죠. 예를 들면 제가 언젠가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가뭄이 들어서 비가 와야 되는데 비가 오지 않아서 어떤 노인 집사님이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 비가 안 옵니다. 비가 내리게 해주세요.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그 다음에 기도가 문제예요. 우리 논의 비는 흠뻑 내리게 하시고 이웃집 영인의 집의 논에는 한 방울도 떨어지지 않게 해달라. 그게 뭐냐면 미운 사람의 논에는 비 안 줬으면 좋겠다 하는 솔직한 마음이지만 그건 내 입장의 생각이지 하나님 편을 생각하면 누구는 내려주고 누구는 안 내려주고 그건 할 수 없는 거잖아요. 욥이 지금 생각했을 때 자기만 볼 수도 있는 거거든요. 내 입장만 생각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걸 좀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수 있는, 도대체 이게 뭐 때문일까 하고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눈이 열렸다면 좀 더 견디기가 쉬웠을 것도 있는 거거든요. 바로 이런 눈을 우리가 떠야 한다 하는 말씀을 욥기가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생각하면 장황하고 어떻게 생각하면 이해 안 되는 말씀이지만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눈을 돌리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의 시간으로는 급한 것 같지만 그분에게는 급한 게 아닐 수도 있다는 사실을 생각하고 믿고 기다릴 줄 아는 그런 성도들이 되라는 말씀을 우리가 듣게 되는 것이죠. 삼 장부터 시장에서 삼십칠 장까지 그 친구들에게 그런 정죄당하는 고통을 당하면서도 욥은 흔들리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이런 말씀을 하셨을 때 욥이 깨달음이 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우리는 이 욥기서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을 듣고 아멘할 수 있어야 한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를 그냥 두시는 분이 아니고 좀 더 높은 곳에서 내려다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겠다. 바로 다음 장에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직접 하시고 싶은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이 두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욥의 마음을 다시 한번 되돌리고 또 새롭게 생각하는 마음을 주셨는데, 이 말씀에 아멘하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아름다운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 많으신 주님, 욥의 안타깝고 힘든 상황 가운데 주님이 나타나셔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말씀이 처음에는 쉽게 이해가 되지 않지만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중에 욥의 사정과 상황도 알고 계시고 책임지신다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내 상황만 보는 것이 아니라 좀 더 멀리 보는 눈을 가지고 이제 많은 것을 생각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신 귀한 말씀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욥기서의 말씀의 교훈이 우리 삶의 교훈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좀 더 멀리 보는 눈을 갖고 객관적인 눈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책임져 주심을 믿고 기다릴 줄 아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욥과 같은 믿음이 없지만 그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고 견디고 인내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시고 우리 곁에서 힘과 능력이 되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 함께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교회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공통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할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전은길 권사님, 전춘자 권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이 시간도 감사합니다.